안녕하세요, 딩군입니다. 제가 이제 이 게임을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는지를 알아챘어요. 제가 지금 알아챈 거 설명해 볼 테니까 맞는지 한번 봐주세요. 제가 점핑까지 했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 거래소에서 그 팔백 렙 템을 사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다 팔백 쳐가지고 즉시 구매가 싼 것 중에서 이런 착용시 귀속 요런 템들 막 사가지고, 지금 저는 이미 사서 껴가지고 요런 밀봉템까지 다 살 수 있게 돼 있는데 평소에는 이거 없죠? 요런 거 착용시 귀속 요런 템을 한 세 개 정도만 사니까 레벨이 오백이 되더라고요. 그리고 오백이 되고 나면은 이제 여기 욘, 요 뭐냐 카오스 던전 여기 돌아가지고 요 신념, 그러니까는 팔백 레벨 템들 사가지고 요거 갖다가 막 강화해가지고 뭐 이런 데 올라가서 뭐 다음 템 구해가지고 뭐 그 뭐더라? 전승인가? 아무튼 넘겨주는 거 해가지고 leveling 쭉쭉 해가지고 어 구백십오구나. 구백십오를 넘긴 다음에 여기서 뭐 템 좀 파밍해서 leveling 더해서 레벨 더 올리고 더 올리고 요런 식으로 게임 하면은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그 오백 레벨 찍고서 카오스 던전을 돌려고 하니까 이런 식으로 뭐 위대한 보고 라디체 이게 미완료가 떠 있더라고요. 보니까는 검색해보니까 이게 그 대륙 메인 퀘스트 마지막 퀘스트더라고요. 그러니까는 저는 지금 로엔델이랑 욘 이걸 안 깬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베르는 끝까지 되는데 로엔델이 안 되고 욘이 안 돼. 그래가지고 제가 또 로엔델을 깨보고 싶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여기 있는 퀘스트들을 막 이것저것 깨고 다녔는데 진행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냥 진짜 아, 아 에라 모르겠다 마인드로 이쪽에서 배 타고 여기까지 왔어요. 로엔델까지 왔더니 퀘스트가 진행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요거 로엔델 퀘스트 잘 진행 중이에요. 되게 웃기네? 그러면은 로엔델 다 깨면은 또 여기 욘으로 강제로 배 타고 가면은 진행되는 거죠, 이거. 뭐 아무튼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고, 제가 또 지난번에 계속 의문이었던 게 이 골드 경매장에서 템들 살 때 골드가 필요한데 골드는 어디서 구하냐 그랬었잖아요. 제가 뒤지다 보니까 이거 생활로 돈 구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특히나 요거 채광 산화철 이, 이런 것도 비싸잖아요. 백 개에 백팔십육. 이 기본이거든요. 맨 처음 나오는 거. 요거랑 이거 통나무 요것도 비싼데 요것도 기본이에요. 요거랑 지금 이런 거 가죽 같은 게 열 개에 사 골드예요. 되게 비싸죠? 이런 거 가죽, 요런 가죽 이거 되게 비싸요. 이런 가죽 가지고 지금 돈을 잘 벌고 있어요. 그러니까는 요약하자면은 이거 사냥보다 초반에는 생활해가지고 골드 벌어서 팔백 레벨 템 사는 게 더 우선이에요. 요약하자면 생활 존망게임이야. 맞죠? 아닌가? 이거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거예요? 물론 저는 이 생활을 좋아하기 때문에 재밌게 하고 있어요. 근데 생활 컨텐츠 자체를 싫어하는 분들은 이거 되게 싫을 것 같아. 저는 아무튼 좋아요. 생활 그 이거 뭐지 수치? 생활의 기운인가? 생명의 기운인가? 아무튼 그 수치가 좀 더, 좀 더 많았으면 좋겠어. 난 재밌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 메인 퀘스트를 잘 밀고 있고, 빨리 로엔델이랑 욘까지 다 밀고 저 카오스 던전에서 팔백 템들 구해가지고 그거 갖다가 또 강화하고 leveling하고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면 될 것 같아요.
저 정령들이 대체 왜
골드 수급원은 생활이다. 요거를 깨달았고, 근데 한 가지 의문은 그러면 그 태초의 골드는 어디서 나오죠? 그러니까는 만들어지는 골드가 있어야 그게 돌고 도는 거잖아요. 돈이. 화폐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. 그게 또 궁금하긴 한데 뭐 일단은 제가 알 바 아니죠. 생활 열심히 해가지고 돈 많이 모아서 뭘 하든 뭘 하든 해야겠죠? 아무튼 지금 제 상태는 이렇게 팔백 레벨 떡칠, 신념셋이랑 뭐 왜곡셋 보니까는 그냥 한 세네 개만 사서 적당히 레벨 컷만 맞추면 되는 것 같은데, 그냥 사다 보니까 그냥 다 사자 해가지고 다 사버렸네요. 그리고 또 이유는 모르겠으나 템이 어 월화수에는 좀 비싸고 목금토 그쪽으로 가면 조금 싸지더라고요.
방금 나온 빵 있어요.
부위당 한 백오십에서 이백 골드 정도로 다 샀거든요.
끝내 이렇게 다시 만나게 되니 아제나님에게 이야기는 들어 알고 있어.
뭐 그 정도로 게임 잘 진행하고 있고 재밌게 하고 있네요. 그럼 저는 빨리 지금 로엔델 퀘스트 밀고 생활을 하러 이동하겠습니다. 사냥보다 <laughs> 생활이 더 재밌어. 아무튼 재밌게 플레이 중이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